공화당 소속의 이제 하원 의원이 되고자 하는 정치 일종의 지망생이라고 봐야겠죠. 하원 의원도 아니랍니다. 그러니까 정치를 하고 싶어하는 하원 의원이 되고자 하는 그런 사람이 제보를 해서 이 일이 벌어졌습니다. 목소리 들어보시죠.
The only people that are mad about this raid in Ellabell, Georgia at the Hyundai mega site are probably people that don't pay taxes. Because in two thousand twenty-two, when they signed the agreement to bring that plant here and build it, they were given thirty-two million dollars in tax breaks to employ Georgians, and they didn't. The Georgians never were hired temp to permanent.
자, 구자연 변호사님. 그러니까 본인의 정치적인 어떤 욕심을 위해서 동맹이고 뭐고 간에 상관없이 그냥 고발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 사람은 자기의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서 한 것이고, 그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경우 있잖아요. 어떤 정당과 가까운 시민단체에서 고발한 그걸 핑계로 해서 대대적인 수사로 이제 확대되는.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온, 이번에 체포 작전이라고 그들이 부르는 거는 규모가 이례적입니다. 아주 굉장히 컸거든요.
음. 네.
처음부터 이렇게 들어갔다라는 거는 이 정도 사이즈로 키울 생각이 있었다라는 것인데, 경제학적으로 보면은 세기를 이제 예전에 뭐 대공황, 대침체, 지금 대봉쇄 시대라 그러거든요.
네.
그러니까 자국 우선주의로 예전에 자유무역하던 시절하고 다르다. 이제 아예 그냥 끊고 가겠다.
음.
우리 이익되는 것 쪽으로 가기 때문에 예전에 관행이나 외교적인 부분에 대해서 고려했던 거 이젠 그런 거 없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저는 여러 가지가 복합적인 문제가 있다. 바이든 정부 시절에 짓기 시작한 거니까 바이든 정부의 치적을 없애는 차원에서 공화당의 정치지망생이 저렇게 신고를 하고, 또 트럼프 정부에서 대대적으로 그거에 대해서 규제를 하면서 이번에 자기가 직접 기자들한테 그런 얘기도 했더라고요.
네.
바이든 정부 시절에 들어온 사람들이다. 그 부분에 대해서 국내 정치용이 분명히 있는 걸로 보이고, 두 번째로는 왜 이제 직전에 협상이 있었을 때 굉장히 뭐 성공적인 것 같다라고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국내의 정치 상황에 대해서 미군 기지를 압수수색했던 거에 대해서 이의 제기를 했잖아요.
음. 어, 비판의 목소리 냈었죠.
근데 그때 이재명 대통령이 국회가 임명한 특검이 한 겁니다라고 얘기했었어요.
네. 음.
그때 저게 해명이 다 되는 것인가에 대한 우리나라에서도 우려가 있었는데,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이거 지금 왜 이렇게 한 겁니까?
네.
그랬더니 이민단속국이나 수사기관들이 자기들 할 일을 한 겁니다라고 거의 맞받아서 똑같이 대응을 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불만들 여러 가지로 해결되지 않았다. 투자에 대해서도 언제부터 미국의 투자가 실행되는지에 대해서 문서화돼가지고 확정된 게 없다.
음.
이런 것들이 지금 불만으로 녹아있는 게 아닌가. 왜냐하면 관세에서도 일본에 대해서는 십오 퍼센트 지금 낮춰버렸거든요.
네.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기약이 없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팩트시트나 이런 문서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문서화되지 않은 거는 미국 스스로도 아직 완료 안 됐기 때문에 더 압박하는 수단으로 이걸 썼지 않나라는 생각도 가능해 보입니다.
알겠습니다.